할렐루야, 반갑습니다. 5월 28일 QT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 15장 1절에서 4절 말씀, 제목은 살리는 말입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지만 거친 말은 화를 돋운다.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좋은 지식을 베풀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어리석은 말만 쏟아낸다. 주님의 눈은 어느 곳에서든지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을 모두 지켜보신다. 따뜻한 말은 생명나무 같지만 가시돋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 사람은 사회를 떠나서는 혼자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공동체를 이루어 서로 더불어 함께 소통하며 살아가야 하는 그런 존재인 거죠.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자는 그 순간까지 말과 글과 또 몸짓으로 서로 소통을 하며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소통의 도구는 바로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하는가에 따라서 자신과 타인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음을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지혜로운 사람은 따뜻한 말을 하고 부드럽게 대답함으로 사람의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거친 말과 가시돋친 말을 함으로써 자신과 타인에게 상처를 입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타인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 않아 주변 사람들에게 그 좋지 않은 기분을 전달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을 것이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의 말 한마디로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는 그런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또 어렵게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가끔 보면 깊이 생각하지 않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도 볼 수가 있는데요. 말에는 말하는 그 사람의 삶, 무엇을 믿고 사는지, 또 어떤 사람들과 어울려 사는지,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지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어떻게 말하는 것이 합당한 것일까요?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더러운 말이나 어리석은 말 또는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지혜로운 언어 습관을 들이기 위해 말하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말, 또 감사의 말이 입에 습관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좋은 언어 습관을 들임으로 여러분의 삶에 말한 그대로 이루어지는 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